Weekly Stage 마지막 매치, 아마추어 팀 바이퍼X가 파이널 직행할 수 있는 상황. 4대2로 바이퍼X가 매우 유리한 상황입니다. 하지만 남아있는 적은 작년 국가대표 서울 선수와 폼이 오르고 있는 렉스 선수. 서울 선수가 먼저 점 자기장 위치와 오른각을 선점합니다. 투척 무기를 적극 활용하여 상대 위치와 움직임을 강제시키는 서울 선수. 움직임이 강제되어 서울 선수의 의도대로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. 불리한 자리의 교전으로 두 명을 잃은 바이퍼X. 렉스 선수가 수류탄으로 또 한 명을 기절시킵니다. 이 교전에서 패배하며 파이널 직행에 실패하는 바이퍼X. 프로의 벽은 높았습니다.
아마추어야. 파이널이란 원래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.